제발 랜덤 퍽. 좋은 거, 좋은 거 하나만 따라. 좋은 거. 제발. 어? 아윌 불굴 비공개 조건? 미쳤다. 살인마 방구. 와, 랜덤 퍽 개잘 떴는데 이거? 너무 맛있네. 아윌 불굴 비공개 조건. Wow, interesting. 와. 기민함도 있어서 살인마 어디서 저거 하는지 알 수 있죠? 어그로 끄는지? 히히히히히히히히. 저기 있다. 와, 비공개 조건 불굴 아윌이 뜨네. 레전드. 심지어 후레쉬인데. <clears throat> 아쉬운 거는 현재 불이 다 꺼져 있다는 거. 저기 화장실인가? 아닌가? 일 층 교실인가? 어디지 저기? 도서관인가? 갈감이 없네요. 아니 저거 검은 배경 좀 없애라 매추야. 좀 안 보여. 화장실이네. 화장실 문 뚫고 있네 지금. 발전기 차고 화장실 위에 거 돌리고 있었나 보네. 근데 죽어서 못 돌리나 보네. 오씨. <clears throat> 잘 살렸네. 니아는 화장실 잡고 있는 것 같고. 메퍼랑 누가 태웠냐? 사픽 에이다. 에이다가 태웠네. 또 화장실 걸겠는데 이거? 화장실 걸고 아까 그 화장실 위에 있는 발전기 또 견제하게 하는데? 이거 바로 뽑을 생각하자 이거. 또 올라가겠다 이거. 발로 찼어요? 깜상? <clears throat> 어? 일로 나왔네?
이거 방구라 너무 위험한데 근데? 시계탑? 어, 그냥 가네? 최대한 안전하게 해야 돼. 나 지금 자가치료가 없어서 첫째도 안전이고 둘째도 안전이야. 맞으면 이거 답이 없어. <clears throat> 기민함이요? 기민함은 지뢰 퍽이 아니지. 지뢰랑 같이 쓰면 좋은 퍽. 지뢰 쓰고 관음막 이용. 개꿀잼. 이런데다 지뢰 발라놓고 살인마가 발로 뻥 찰 때 그 모션 나오면은 개웃긴데. 아, 먹혀 먹혀. 절대 먹혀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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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아니 씨, 이걸 그냥 들어와? 야, 이 돼지야. 오. 와, 에이스 수, 숨소리, 아니 소리가 아예 안 나네. 아울 끼니까? 세상 조용한데? 아, 야! 필살기 쓰네 또 씨. 어? <laughs> 아니 저거 진짜 이벤트 판자 부수기 진짜 개오바야 저거. 판자 심리전을 못해 저거 때문에 지금. 아, 또 화장실이야? 오케이, 바뀌었고 켰네.
살려줄 사람. 게이트 대개발 좋구요. 근데 저기 견제 같네요 지금. 이거 얘한테 힐 받죠? 발전기 어디 어디 남았지? 저기 끝에 있는 교실 하나랑 나머지 두 개를 모르겠네? 돼지 깜상 몰루 몰루. 비공개 조건으로 좀 까불어볼까? 야, 위층이, 아, 일 층에 있구나. 뿌! 한 번 더 뿌! 어? <clears throat> 버리네. 발전기가 어딨나? 다른 거 발전기 찾아야 되네. 니아가 돌리고 있는 거 발전기가 뭐지? 니아 뭐 돌리고 있니? 저 같이 잡아주고 싶은데. 과학실? 는 초반에 켰고. 서재인가? 발전기 돌아가겠다는데. 여기 옆에 교실이구나. 누구세요? 아, 이거 근손 뭐야? 아니 뭐 이런 퍽을 써 이 돼지야! 야마! 너 랜덤 퍽이야? 오, 오, 킥킥, 어. 살려! 도망가! 아, 메시급, 메시급 드리블. 봉쇄? 봉쇄? 아! 하지만 불굴이죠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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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왜 들어? 아니, 막걸 안, 안 잡아? 막걸 잡아야지, 방구야. 이걸 안 잡네?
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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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아까비 못 꺼내 이러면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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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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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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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그냥 둘이 와서 구해줘 제발. 둘이 와. 충전할 때 와, 충전할 때. 어, 케이트 죽었는데 이거? 엄. 아니 공속이라 저게 되네? 아니 갈고리 코앞에 있어 이거 씨. 도망가! 안 돼! 아! 이게 게임이지. 어? 이게 게임이야. 굿자. 미쳤다 그냥.
주작.
응 아니고. 아 이거는 아주 달달하죠 그냥. 에? 아니 개사기다 이거 퍼. 아니 출구, 내가 출구로 뛰어갈라 그랬거든? 근데 출구로 뛰어가기도 전에 죽어. 이게 타이밍이 안 돼. 내가 방금 쭉 달려갈라 그랬잖아 출구로. 근데 달려가는 시간조차도 안 돼 이거. 그쪽 출구로 못 나가. 너무 느려져가지고.
핵 신고합니다.
네, 이분들 지금 원래 나 죽는 건데 살아서 굉장히 기뻐하는 모습 잘 봤습니다.